음, 집에 배스킨라빈스 있어가지고 녹차 라떼 먹고 싶어서 했는데 섞였어. <laughs> 근육통인데 와 진짜 이거 비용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 검사 비용만 십오만 원 나왔어. 그래도 실비 있어가지고 다행인데 큰 문제 아니라고 하니까 파스만 구매했어요. 근데 비싼 거를 해서 그런가? 아니면은 제가 마음에 드셨나? <laughs> 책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여기가 좀 통쾌하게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. 들기 귀찮아가지고 비 오고 이래서 주머니에다 다 쑤셔 넣었어요. 이거고 이렇게 붙였어요. 여기랑 엉덩이에도 붙였어요. 아, 원래 오는 사람들한테 다 주는 건가? 진짜 오랜만에 출퇴근하던 길인데 그럴 때가 좋았던 때, 그리고 회사 다닐 때 제가 제일 좋아했던 맛집 먹으러 가요. 지름길. 이 아파트로 가면은 지름길이에요. 여기서 빠르게 상태 체크하면서 지나가고 이렇게 진짜 핵 존 맛집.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는데 이건 좀 맵고 이게 진짜 개 맛있고 이것도 진짜 개 맛있어. 이거 두 개가 진짜 진짜 대박. 이거 꼭 먹어야 돼요. 이거 두 개. 옛날에 토마토 우육면도 있었다 그랬는데 그것도 진짜 맛있었대요. 근데 못 먹어가지고 아쉬워. 이렇게 마죽으로 탱글 되어 있어. 탄탄면, 가지덮밥.
얘가 제일 이게 검은색 옷이야. 긴 바지야.
불 꺼짐이 심해서 그런가? 돈 있으면 그 울써마지 그거 맞고 싶다. 울써마지. 그거 맞으면 여기 완전 쫙 올라간다 그러던데. 일 년에 한 번씩 맞아야 된다. 돈 있으면 일 년에 한 번씩 맞을 수 있지. 하지만 돈이 없지.
티지아이 프라이데이 느낌 아니?
응.
베니건스랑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합친 느낌. 음. 버터 맛이 더 강하다. 빵은 아홉 배 미만 같아. 여기 레이어드 자르고 시컬할 지금 그거 뭐냐 아까 이렇게 막 그거 롤 많은 거 휴대용 산 거 테스트 해봤는데 아까 꼬불꼬불하긴 했었는데 지금 다 분리.
파마를 하려.
아니, 하면 안 되지. 생머리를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여태까지 중에 제일 큰 느낌인데 진짜로? 네, 맛있잖아. 기대가 된다. 여태까지 중에 제일 비슷해. 다른 데 갔었을 때는 다 사진빨이었다고 생각했는데.
아니, 왜 근데가
음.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가능하다.
내가 하는 게 더 비슷한 거 같아.
음, 맞아. 가슴살 뭐였지?
음, 음.
닭다리살? 그게 들어가야 맞는 것 같아요, 맛있게.
그러니까 얘를 햄으로 만들어서 그래.
음, 치즈도 원래 딴 데는 이거 안 들어가고 하나만 들어갔나 봐. 완전 꾸덕해 보여.
대박. 음, 너무 셔.
응?
스테이크 소스 너무 시다고 이거.
맞아. 응, 이렇게 맛있다고요, 다들. 그 정순재 쌤도 이거 맛있다고.
우리가 실패하신 거야, 쟤는.
그 머쉬룸 소스가 제일 맛있어.
먹어.
와, 완전 옛날 그 맛이다. 음, 음.
프라이드 먹어봐.
아, 역시. 옛날에도 난 고구마를 별로 안 좋아했어. 지금은 감자가 훨씬 좋아. 개미로. 미친 거 아니야? 여기 아닌데? 이쪽인 거 아니야? 쭉 여기 아까 오늘 화물 아까 지나갔었잖아 여기. 저쪽 쭉 가야 되네. 맞네 여기. 다시는 안 옵니다. 개더워. 왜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어. 나도 찾기 힘든데 나이 든 사람들은 올 수도 없겠다. 나중에 저 나이 들어서 걱정이 돼. 더 심해질 텐데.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. 케이스도 엄청 예뻐.